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월요일 새벽 아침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이 한 주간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삶이 되도록 우리의 마음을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1000번째와 3000번째 예물로 감사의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께만 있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소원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찬송가 455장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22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22장 1절에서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1183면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1183면 에스겔서 22장 1절에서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심판하려느냐? 이 피 흘린 성읍을 심판하려느냐? 그리하려거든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그들이 알게 하라. 너는 말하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자기 가운데에 피를 흘려 벌 받을 때가 이르게 하며 우상을 만들어 스스로 더럽히는 성아, 네가 흘린 피로 말미암아 죄가 있고 네가 만든 우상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혔으니 네 날이 가까웠고 네 연한이 찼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로 이방의 능욕을 받으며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노라. 너 이름이 더럽고 어지러움이 많은 자여, 가까운 자나 먼 자나 다 너를 조롱하리라. 이스라엘 모든 고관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네 가운데에 있었도다. 그들이 네 가운데에서 부모를 업신여겼으며 네 가운데에서 나그네를 학대하였으며 네 가운데에서 고아와 과부를 해하였도다. 성물들을 업신여겼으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으며 네 가운데에 피를 흘리려고 이간을 붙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에 산 위에서 제물을 먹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에 음행하는 자도 있었으며 자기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에 월경하는 부정한 여인과 관계하는 자도 있었으며 어떤 사람은 그 이웃의 아내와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어떤 사람은 그의 며느리를 더럽혀 음행하였으며 네 가운데에 어떤 사람은 그 자매 곧 아버지의 딸과 관계하였으며 네 가운데에 피를 흘리려고 뇌물을 받는 자도 있었으며 내가 변돈과 이자를 받았으며 이익을 탐하여 이웃을 나를 잊어버렸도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이익을 얻은 일과 네 가운데에 피 흘린 일로 말미암아 내가 손뼉을 쳤나니 내가 네게 보응하는 날에 내 마음이 견디겠느냐? 내 손이 힘이 있겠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내가 이루리라. 내가 너를 뭇 나라 가운데에 흩으며 각 나라에 해치고 너의 더러운 것을 네 가운데에서 멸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자신 때문에 나라들의 목전에서 수치를 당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단지 입술의 고백이나 종교 활동에 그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모든 순간과 공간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본문은 하나님을 잊은 결과로 죄악에 빠져들고 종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이스라엘의 모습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 예루살렘의 영적, 사회적, 종교적, 그리고 정치적으로 철저히 부패했음을 폭로하시고 바벨론의 왕의 칼에 의한 예루살렘의 심판이 확정되었음을 선언하셨습니다. 그 심판을 통해 분노를 풀겠다고 말씀하시면서 말입니다.
에스겔서의 흐름을 살펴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분명 자비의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이렇게 맹렬한 분노를 쏟아내실까 하는 궁금증을 가지게 합니다. 그렇지만 에스겔서의 말씀을 통해 진정으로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은 그토록 하나님의 사랑을 그것도 극진하게 체험했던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여서 이렇게까지 타락하게 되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이 말하는 이스라엘의 타락, 예루살렘의 타락이 우리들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을 계속해서 보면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피 흘린 성읍이라고 부르시면서 에스겔에게 이들을 심판하겠느냐고 물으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거룩해야 할 예루살렘이 폭력과 억압과 착취가 일어나는 성읍으로 변질되었고 결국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판결하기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두 가지 핵심 범죄를 지적하십니다. 첫 번째는 피 흘림입니다. 이것은 정치적, 사회적으로 범죄를 드러내시는 말씀들입니다. 그렇게 그 대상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시며 그들에게 선을 베풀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던 대상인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에 대해서 이들이 얼마나 부패하였고 그들에게 얼마나 억압하고 착취하였는지를 낱낱이 드러나게 하는 말씀으로 이 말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상 숭배로서 종교적 범죄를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들어보니 이제는 그 죄가 너무 쌓여서 심판의 날이 이르고 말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죄악을 크게 둘로 분류하신 후에 예루살렘 안에서 벌어졌던 각종 추악한 범죄들을 열거하기 시작하십니다. 6절에 정치 지도자들의 타락이 있었고 7절에는 공동체 윤리의 타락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8절에는 종교적인 타락이 가득했고 하나님이 극도로 싫어하시며 중죄로 다스리라 명하셨던 위증과 살인, 그리고 간음과 행음이 예루살렘 안에서 버젓이 벌어지고 있었고 뇌물 수수와 착취, 억압 등 경제적 죄악은 말할 것도 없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어지는 6절부터 12절에 이르기까지는 예루살렘에 대한 죄악을 숨가쁘게 나열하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이 그동안 얼마나 참으셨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달리 말하면 이렇게 되기까지 이스라엘은 또 예루살렘은 그들이 저지르는 죄악에 대하여 무감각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예루살렘은 사실상 영적 붕괴 상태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질타를 들으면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와 교회의 영적인 상태를 진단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사회와 교회의 전반적인 흐름의 정의보다 이익을 추구하고 연약한 사람들에게는 무관심하고 안식의 의미가 사라지고 있지는 않은지, 그리고 윤리와 성적 순결이 무너지고 세속적 풍조가 지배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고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는 삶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들 속에 이러한 죄악이 없는지 날마다 말씀으로 조명하고 그 죄악들을 어떻게 돌이킬 수 있는지를 날마다 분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어제 들었던 말씀처럼 빛을 받고도 빛을 잃어버리는 인생들이 아니라 받은 빛을 그대로 비출 수 있는 신앙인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13절의 말씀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번역에는 내가 손뼉을 쳤다라고 기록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보다 원문에 가까운 의미로서는 내 손으로 쳤다 혹은 내 주먹으로 쳤다라고 번역하는 것이 원뜻에 가깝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이 예루살렘의 악행에 이제는 참지 않으시고 주먹을 날리셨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주먹을 맞고 견딜 수 있는 자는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더 이상 그 자리에 있게 하지 않으시고 이방인들 사이에 흩어버리셔서 그 더러움을 없애버리겠다라고 선언하십니다. 15절의 말씀을 보니까 내가 너를 뭇 나라 가운데에 흩으며 각 나라에 해치고 너의 더러운 것을 네 가운데에서 멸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이상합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사랑하시는 이들을 왜 흩으시는 방법으로서 그 더러움을 없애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그 의미를 조금 살펴보니까 하나님은 이미 그들 안에, 그들 속에 있었던 그 더러움을 그들을 흩으시는 방법이 아니고서는 그들을 깨끗하게 할 수 없다라고 판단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어보면 바벨탑 사건이 생각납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죄악 가운데 하나님과 가까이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고 했던 죄악이 있었던 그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이 바로 이와 같았습니다. 온 나라 가운데 그들을 흩으셨던 일 말입니다.
실제로 예루살렘은 완전히 파괴되었고 거민들은 대부분 바벨론으로 그리고 일부는 애굽으로 흩어졌습니다. 그것만이 예루살렘이 진정으로 회복될 수 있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다 부수고 흩어버린 후 다시 세우는 방법 외에는 예루살렘의 회복은 불가능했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이방인들 사이에서 모욕을 당한 후에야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예루살렘 거민들은 자기들이 열방 위에 뛰어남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드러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오히려 하나님은 그들의 수치를 통해 하나님의 거룩함과 주권을 드러내시겠다라고 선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이 단순히 이스라엘에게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들 교회를 통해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세상에 하나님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하지만 교회가 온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부패하고 과거의 영광에 머물며 거룩함과 정의를 저버린다면 하나님은 오히려 그러한 교회들을, 하나님의 사람이라 칭하는 사람들을 세상 앞에 부끄럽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우리 속에 하나님이 드러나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말 그리고 우리의 행동으로서는 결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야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가르침을 무겁게 여기고 어떻게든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을 회복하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할 것입니다. 지금은 괜찮아 라고 하는 신앙은 없습니다. 개혁교회의 의미는 날마다 개혁한다는 다짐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혁교회를 말한다라고 할 때 날마다 개혁하는 교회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신앙에 있어서 괜찮아 라는 말은 통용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날마다 하나님을 찾아야 하고 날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의지해야 하고 날마다 죄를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숨 돌릴 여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하며 마라톤처럼 쉬지 않고 끝까지 달려가야 함은 우리를 끝까지 부르심을 향해 달려가도록 하는 하나님의 음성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끝까지 부르심을 향해 나아가야 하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실상은 예루살렘이 멸망당하지 않을 수 없었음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은 언제나 회복을 위한 첫 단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회복하기 위해 심판받아야지 라고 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죄 속에 거하라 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 사랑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 앞에서 과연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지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 교회가 피 흘린 성읍, 우상숭배의 성읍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드는, 그리하여 말씀에 뿌리를 내리는 우리 생명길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할 때 이런 기도가 우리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조명하여 주셔서 우리의 죄악을 비추어 주시고, 우리가 그 죄악을 바라보는 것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 죄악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며 다시 주님 앞에 거룩하고 순결하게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봅니다. 하나님, 단순히 삼자의 바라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저질렀던, 예루살렘에서 벌어졌던 그 어둡고 그 악한 일들이 우리들의 인생 속에 충분히 벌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게 하십니다. 하나님, 그 말씀을 우리가 들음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으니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전에 우리가 마음을 돌이켜 주님 앞에 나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 속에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를 조명하실 때에 그 말씀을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추악한 것들을 보기 싫어서 귀를 닫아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마음을 돌이켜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결단이 있게 하시고, 그 죄악들을 주님 앞에 낱낱이 고하며 우리들의 마음을 주님 앞에 쏟아낼 수 있는 거룩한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오늘 하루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죄악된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속에 물들지 않는 지혜가 우리들 가운데 있게 하시고, 그 속에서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며 하나님의 빛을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삶을 붙잡아 주셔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게 하시고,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 세속에 물들지 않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지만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는, 세상이 혼돈할지라도 세상이 어지러울지라도 주님의 빛을 드러내며 주님의 빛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하루를 주님이 붙잡아 주시고 이 하루 가운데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하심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낼 수 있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품으신 뜻을 따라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시고, 우리가 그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교회가 거룩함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 속에 죄악이 뿌리 내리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거룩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끝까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로서 거룩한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심으신 그 말씀들을 우리 교회가 진정한 마음으로 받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토해내며 우리의 근심을 말하며 우리의 연약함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신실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 그 일곱 교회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그들을 책망하여 불구덩이에 던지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라 그들을 책망하시며 돌이켜야 한다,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아야 한다, 끝까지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자라고 하는 하나님의 뜨거운 마음이 담겨져 있음을 우리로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아는 교회, 주님과 함께하는 교회, 주님과 동행하는 교회가 되게 하셔서 우리가 끝까지 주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을 지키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되도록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끝까지 이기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말씀으로 승리하며 말씀으로 이기는 교회, 날마다 주님의 부르심을 입어 그 사역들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